안녕하세요. 민승기노무사입니다. 실업급여 받으면서 알바해도 되는지 궁금하시죠? 정답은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조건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일 개월 기준으로 육십 시간 미만이면 원칙적으로 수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신 실업 인정일에 일한 사실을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그럼 육십 시간을 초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에는 취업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아서 실업급여가 중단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번 더 놓칩니다. 육십 시간 미만이면 계속 괜찮냐는 질문인데요. 육십 시간 미만이어도 삼 개월 이상 계속 일하면 취업으로 보는 기준에 들어가서 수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바라고 하면 가볍게 하루씩 하는 일을 떠올리는데 실무에서는 먼저 형태를 봅니다. 하루 단위로 불려가서 일하는 일용 형태인지 아니면 계약 기간을 정해서 계속 일하는 형태인지 여기서 결과가 갈립니다. 하루 단위 일용 형태라면 보통은 일한 날만 신고하고 그날만 조정되는 방식으로 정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계약 기간을 정하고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형태라면 육십 시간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고용센터에서 취업으로 처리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일 개월 단위로 계약서를 쓰고 들어가는 구조라면 본인은 알바라고 생각해도 결과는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핵심 원칙 하나 더 말씀드리면 실업급여 기간 중 알바를 했다면 형태와 상관없이 실업인정일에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실업급여 받으면서 알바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결과는 시간 기준과 계속 근로 여부, 그리고 무엇보다 신고를 했는지에서 갈립니다. 이상 민승기노무사였습니다.